안녕하세요. 주간부동산입니다. 매주 최근 부동산 거래 동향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오 주차 경기도 군포시에서 많이 하락한 아파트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십일월 오 주차 군포시 아파트는 총 열두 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 감소한 거래량이 현재 어려운 부동산 시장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여 매매는 항상 신중하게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가야주공 오 단지 일 차 십칠 평형입니다. 수리산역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삼십이 년차 천육백일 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삼억, 이전 최고가 오억 육천팔백, 직전 최고가 이억 팔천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사십칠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는 일억 오천, 매물은 이억 팔천오백부터 있습니다. 두 번째, 주몽주공 십 단지 이십일 평형입니다. 산본역 도보 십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이십구 년차 이천백십팔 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삼억 이천이백, 이전 최고가 오억 칠백, 직전 최저가 삼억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사십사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는 이억 삼천백, 매물은 삼억 삼천오백부터 있습니다. 세 번째, 설악주공 팔 단지 이십 평형입니다. 산본역 도보 십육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이십구 년차 천사백칠십일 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삼억 오백, 이전 최고가 사억 팔천, 직전 최저가 이억 칠천오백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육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는 이억 천, 매물은 이억 팔천오백부터 있습니다. 네 번째, 우륵주공 칠 단지 이십사 평형입니다. 산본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삼십일 년차 천삼백십이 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사억 삼백, 이전 최고가 육억, 직전 최저가 삼억 칠천이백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삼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는 이억 팔천, 매물은 삼억 오천부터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매화주공 십사 단지 이 차 이십 평형입니다. 금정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삼십 년차 오백칠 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 삼억 오천구백, 이전 최고가 오억 이천팔백, 직전 최저가 이억 구천입니다. 이전 최고가 대비 삼십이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최근 전세가는 이억, 매물은 삼억 사천오백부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군포시 십일월 사 주차 신고가 아파트입니다. 무지개 마을 마젤리안 삼십이 평형, 한세 이십팔 평형이 각각 사 퍼센트 구 퍼센트 증가하여 최고가를 갱신하였습니다. 궁금한 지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